네, 안녕하세요. 오토바이쟁입니다. 오늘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할리 데이비슨의 다이나 스트릿밥 모델입니다. 자, 다 함께 보시죠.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할리 데이비슨의 다이나 스밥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의 적산거리는 삼만 이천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의 장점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다이나 스밥입니다. 이천십삼 년식이고 삼만 이천오백 킬로미터인데요. 이 차량들 지금 딱 봐도 어, 심상치가 않다는 생각을 아마 하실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튜닝으로 막 무장이 되어 있습니다. 쇼바, 휠 할 것 없이 뭐 흡기부터 시작해서 어, 튜닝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들 이제 튜닝 상태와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튜닝이 무지하게 많이 되어 있어요. 튜닝비 약 대략 그냥 천만 원 이상 그냥 훌쩍 넘어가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 대략 약 튜닝이 한 오십 몇 가지 정도 되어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너무 많은데요. 일단 핸들 그립이 튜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에스디 파츠 여기 레바 보시면 튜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기다랗게 또 tassel이 양쪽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보시면 해골로 이렇게 또 이어져 있어서 이렇게 또 튜닝이 되어 있고요. 핸들도 이제 반만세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리고 또 깨끗한 건 또 덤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려오면서 반만세로 튜닝이 되면서 케이블까지 연장 작업을 싹 다 진행하였고요. 블루투스 오디오 작업까지 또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riser부터 해서 엘이디 헤드라이트까지 또 튜닝이 되어 있고요. 양쪽 엘이디 또 안개등까지 또 장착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블랙박스까지 튜닝이 되어 있고요. 앞에 이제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눈썹까지, 아이라인 눈썹까지 싹 다 일체형으로 싹 다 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제 전차주분께서 휠도 교체를 하셨습니다. 이 다이나의 휠을 바꾸시는 분들 잘 없어요. 그리고 이제 휠 같은 경우 이제 주부다 보니까 투어할 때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고가의 휠을 또 장착을 하셨습니다. 휠 보시면은 디자인이 굉장히 멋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중간에는 이제 메탈 색상과 그리고 총알이 이렇게 팍 바뀐 것처럼 멋지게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쇼바 보시면은 캡도 튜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이 네모나게 지금 그어진 거 네모나게 보이십니까? 피피에프를 또 여기 또 붙여서 따로 돌이 튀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기스가 안 나기 위해서 부착을 하신 점 보시면은 전차주분께서 엄청나게 섬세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기도 보면은 지금 이제 위에, 위에 마스터 실린더 캡이 이제 알에스 파츠로 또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세심한 것들도 싹 다 이제 튜닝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드폰 거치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용 시거째 충전기가 또 여기 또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거치대가 이제 두 개가 작업되어 있죠. 하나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을 보고, 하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화를 받고 이제 사용하는 이제 그런 의미로 거치대를 두 개를 따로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레바도 마찬가지로 이제 알에스디 파츠가 튜닝이 되어 있고요. tassel을 또 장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립도 마찬가지로 튜닝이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이제 앞에 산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riser들을 잡아주는 이 볼트, 이게 이제 알에스디의 전형적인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싹 다 그냥 다 그냥 모든 걸 다 튜닝 해 놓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름 탱크 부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할리 데이비슨 이제 주유구 캡 튜닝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이제 기름 게이지가 볼 수 있는 기름 게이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요런 게이지 좀 보이고, 다음으로 중간에 이제 기름 탱크 상태 전체적으로 한번 보십시오. 네, 전체적으로 두 개 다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계기판을 보시면은 적산거리가 삼만 이천삼백육십삼 킬로미터로 나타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옆에 옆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옆태도 뭐 정말 뭐 남자스럽죠.
<laughs> 일단 엔진 가드부터 한번 보실 텐데요. 엔진 가드 보시면은 엔진 가드가 장착되어 있고, 이제 오디오가 또 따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으며, 여기 보시면은 뭐 여기도 따로 볼 수 있는 뭐 핸드폰 거치대라든지 이런 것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하이웨그 패드가 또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개등도 추가로 양쪽으로 싹 다 튜닝이 되어 있고, 여기 전선을 감아주는 이 배선을 보면 가죽으로 이렇게 묶어 놨어요. 네, 상당히 센스가 있죠. 중간에 보시면은 이제 할리데이비슨 백 주년 띠 로고를 또 여기 센스 있게 또 장착을 하나 하셨네요. 그리고 이제 더 밑으로 내려가 보시겠어요? <laughs> 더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이런 것들 천이 보이실 겁니다. 이 천이 왜 달려 있을 것 같아요? 아마 모르실 겁니다. 안에 흙탕물이 튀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또 따로 가죽천을 여기다 또 장착을 하셨습니다. 다음으로 흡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알에스디 파츠로 또 흡기가 되어 있고요. 알에스디 마크 보이시죠? 네, 요거 상당히 예, 비싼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랑 그 다음 밑에 또 보시면은 여기도 있습니다. 예, 요 제품이랑 그 다음에 안쪽에, 안쪽에도 투명 유리로 이렇게 될 수 있는 파츠가 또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거 세 개 합하면 한 대략 한 이백만 원 정도 됩니다. 이 클러치 이 유리를 지금 보시면은 이 구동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제가 한번 클러치를 잡아 볼게요. 이렇게 잡으면은 안에 움직이죠. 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감성적이라고 보면 됩니다. 엔진 덮개가 또 튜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츠를 또 하나 옆에 또 장착을 하였고요. 밑에 보시면은 백십 주년 띠로 또 여기 부착을 하셨고, 그리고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프리덤 머플러로 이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뭐 배기 소리는 뭐 두말 못할 정도로 정말 배기 소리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한 또 우렁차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시면은 이런 이제 쇼바, 쇼바도 progressive로 또 이렇게 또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쇼바도 뭐 굉장히 비싼 제품이고, 다음으로 이제 가방을 보면은 가죽 가방이 또 따로 오른쪽에 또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깔끔한 가방의 상태로 또 보존이 잘 되어 있는 가죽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사이에 보면은 나침반을 또 여기 시공을 또 하셨고요. 그리고 뒤에 블랙박스도 또 추가로 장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뒤쪽도 그냥 이렇게 레자 가죽을 또 하나 붙이시고, 앞에 해골 크롬을 따로 하나 장착해 놓으셨고요. 운전자 등받이를 또 추가로 따로 가공을 해서 또 여기 장착을 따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운전자 시트 일 인 시트로 되어 있고요. 반대편 보시면은 여기 추가로 가방이랑 모포마리 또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또 여기 시시바가 또 하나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정말 센스가 넘치시는 게 이분이 여기 물통까지 또 넣을 수 있는 여기 뒤에도 달려 있고요. 이 해골에다가 이 또 종을 여기 따로 묶으셔가지고 해골이 이 종을 물고 있는 것처럼 또 따로 튜닝을 해 놓으셨습니다. 반대쪽 쇼바도 전체적으로 네, 깨끗하게 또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비상 휘발유를 또 여기 넣고 다니는 추가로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옆에 사이드 커버라든지 엔진 열 덮개까지 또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리밍 이글 또 연장 키까지, 점화 플러그 연장 케이블까지 싹 다 튜닝이 되어 있고요. 홈커버 깨끗하고 여기는 이제 무광으로 전체적으로 되어 있으면서 primary 커버, 더비 커버도 여기 보시면은 상태가 전체적으로 깨끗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이드 스탠드 연장 키까지 모두 마친 상태이고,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하이웨그 peg 양쪽으로 또 장착이 되어 있고, 네, 그리고 다음으로 뒤에 휠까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앞에 휠만 바꾸는데 이분은 뒤에 휠까지 또 튜닝을 하면서 앞, 뒤, 이 디스크까지 전부 다 예, 튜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도 보시면은 뭐 체인 커버라든지 뒤축 구동을 잡아주는 벨트를 잡아주는 튜닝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모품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 타이어 대략 오십 퍼센트 가량 남아 있고요. 앞 패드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가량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타이어 대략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패드도 보시면은 대략 한 삼십 퍼센트 가량 남아 있습니다. 뒤에 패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출고하기 전에 패드를 갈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시트고랑 배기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트고 굉장히 낮습니다. 시트고가 굉장히 낮고 뒤에 쇼바, 앞에 쇼바부터 시작해서 그냥 튜닝이 안 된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이제 한번 보실 텐데요. 핸들은 이게 반만세입니다. 뭐 너무 무리하지 않은, 예, 적당한 반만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육십인 분들도 충분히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포워드 스텝이라면은 다리가 좀 길어야 되는데 미들 스텝이기 때문에 또 바로 앞에 다리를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포지션이 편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스포츠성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빠르다는 점, 예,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시동 큐.
네, 잘 다들 한번 보셨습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튜닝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값에 차값만큼 튜닝하는 사람들이 사실 잘 없습니다. 제가 본 다이나 스밥들 중에서 역대급으로 가장 튜닝이 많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상위 일 퍼센트 안에 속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고, 저희가 판매하는 이 다이나 스밥의 차량 가격은 이천오십만 원입니다. 일반 차량보다 비싼 이유는 튜닝이 그만큼 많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튜닝값을 다 이렇게 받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 튜닝 되어 있는 것들은 일반 순정 차량보다 가격이 훨씬 또 비싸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시트고 낮은 차량을 원한다, 나는 스포츠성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다이나 계열로 한번 타보시는 것도 정말 현명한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